김성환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개인적인 고난만이 아니라 조국이 분단되고 전쟁을 겪는 것을 목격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는 북한의 도시인 개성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한국전쟁 1915년부터 1913년까지 이 발발하기 전까지는 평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전쟁이 발발했을 때 그는 자신의 가족, 친구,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집을 떠나 빈곤, 굶주림, 고통 속에서 사는 모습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그에게 그것은 영토의 분열일 뿐만 아니라 국가의 영혼의 분열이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그 시절이 위로할 수 없는 고통을 남겼다고 말한 적이 있다. 특히 그는 폭탄과 총알을 피해 도망치는 사람들, 고아들, 그리고 이상에 빠진 군인들의 모습을 항상 기억합니다. 그 슬픔은 단지 목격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꾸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낄 때의 개인적 책임이기도 합니다. 1950년 9월 서울이 해방되자 그는 국방부에 입대하여 종군 화가로 활동했다. 여기서 그는 더 많은 비극을 목격했습니다. 쓰러진 동지들, 끊임없는 두려움, 원하지 않는 전쟁에서 무기력한 국민들. 이러한 슬픔은 김성환 작가의 영혼에 깊이 새겨졌고 그가 캐리커처 예술을 통해 사회 현실을 기록하는 여정을 시작하게 된 영감이 되었습니다. 김성환의 선수 생활은 결코 장밋빛이 아니었다. 처음엔 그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었고 생계를 위해 시간제 일러스트 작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술적 길을 형성한 것은 전쟁이었습니다. 김 씨는 대한민국 국방부의 종군 화가로 일하면서 자신의 그림 실력을 활용해 사회의 가혹한 현실을 묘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는 반세기 이상 지속될 경력의 시작이었습니다. 김 씨는 1955년 동아일보에 입사하면서 고바우라는 만화 캐릭터를 창작했다. 이 캐릭터는 밝은 눈과 날카로운 지성을 지닌 단순하고 친근하면서도 심오한 노인을 표현합니다. 고바우는 곧 정의의 상징이 되었으며 불의와 혼란으로 가득 찬 사회에서 평범한 한국인의 목소리를 대변했습니다. 그의 경력은 만화 창작에만 그치지 않고 정치, 사회 비판과 같은 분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는 불의를 폭로하고 부패를 비판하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글을 쓰는 용기 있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 작업으로 인해 그는 종종 당국과 마찰을 빚었다. 1958년 김성환은 장택상 총리가 개에게 물리는 장면을 묘사한 만화로 인해 이승만 정부에 의해 투옥되었습니다. 이는 강렬하면서도 논란의 여지가 있는 풍자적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결코 자신의 이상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림을 계속 그리며 펜을 휘두르며 표현의 자유를 위해 싸웠습니다.
그러한 인내심 덕분에 그는 모든 만화가가 존경하는 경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김성환 작가는 50년간 14,139부라는 긴 세월 동안 연재된 만화 고바우로 역사를 만들며 한국 역사상 가장 긴 만화 연재물로 자리매김했다. 고바우라는 인물은 문화적 상징일 뿐만 아니라 격동하는 사회에서 정의와 진실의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그는 각각의 단편 소설을 통해 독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부패, 불의, 전쟁, 평화 등 사회의 중요한 문제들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 여사는 그녀의 경력에서 많은 주요 상을 수상했으며 이를 통해 예술계에서 그녀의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그는 캐리커처를 사회적 인식을 바꾸는 강력한 도구로 만드는 데 선구자였습니다. 그의 그림은 예술 작품일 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각 개인의 책임을 일깨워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때때로 정부로부터 혹독한 검열과 압력을 받았지만 김 씨는 결코 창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작품은 한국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으며 한국 미술계의 자랑이 되고 있다. 김성환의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정보는 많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가 대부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배우 활동에 쏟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그와 함께 일한 사람들은 김 씨가 항상 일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그는 너무 열심히 일하고 헌신적이어서 가끔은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가 사랑하거나 돌보는 법을 모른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와는 반대로 그의 가족, 나라, 국민에 대한 사랑은 그의 작품 하나하나에 뚜렷하게 드러난다. 각각의 만화는 한국 국민이 겪어온 고통과 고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동정을 담고 있습니다. 아마도 김성환에게 사랑은 단순한 개인적인 관계가 아니라 공동체와 인류와의 더 넓은 연결일 것입니다. 위의 내용은 김성환의 삶과 경력의 여러 측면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쓴 긴 소개 글입니다. 더 많은 정보나 세부 사항이 필요하시면 계속해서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김성환의 자녀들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인생관과 직업에 헌신하는 방식을 볼 때 비록 눈에 띄지 않게 지내고 있지만 그는 영감을 주는 아버지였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다. 사적 가족 삶 아버지로서 김 씨는 만약 그에게 자녀가 있다면 자신의 예술과 삶의 경험을 통해 다음 세대를 교육하고 정직, 용기, 사회적 책임과 같은 중요한 가치를 전수할 것입니다.
김 씨에게 자식이 있었다면 그 자식들은 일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모든 글에 헌신하는 아버지의 이미지를 보며 자랐을 것입니다. 그는 인내와 애국심의 모범을 보였으며 이러한 교훈은 그가 후세에 물려줄 귀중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그의 작품은 공공적 자산일 뿐만 아니라 특히 자녀들에게 자랑스럽게 물려줄 수 있는 위대한 유산이기도 합니다. 정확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김성환 작가가 예술에서 늘 인간적 가치를 내세우는 모습을 보면 특히 집안의 자녀와 손주들을 비롯한 젊은 세대에 대한 사랑이 늘 존재하고 퍼져나가고 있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다. 그는 각각의 이야기를 그만의 독특한 글쓰기 스타일로 전달합니다. 김성환의 사생활을 고려하면 그의 가족이 그가 겪은 슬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과 유산을 보면 그의 가족은 그가 겪었던 고통과 어려움을 깊이 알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가족에게 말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김정은이 개인적, 집단적 슬픔을 창조적인 영감으로 전환한 방식에 대해 깊은 자부심을 표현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쟁 중에 성인이 된 예술가로서 그는 국가적 분열의 아픔, 인명 손실, 사회적 불의가 남긴 잔혹한 영향을 몸소 겪었습니다. 김 씨의 예술이 지닌 깊이를 이해한 그의 가족은 그가 예술을 통해 치유하고 평화의 메시지를 퍼뜨린 방식에 대해 분명 가슴 아프면서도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 김 씨의 작품은 그의 개인적인 감정을 표출하는 수단일 뿐만 아니라 가족, 조국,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의 가족이 이러한 슬픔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아마도 그것이 그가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를 공헌하고 창조하는 데 가장 큰 동기가 되었다는 것을 확신했을 것입니다. 김 여사는 자신만을 위해 산 것이 아니라 한 세대에게 영감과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살았습니다. 김성환의 경력 여정은 격동의 시대 속에서도 끊임없이 노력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전쟁 중에 국방부의 종군 화가로 일하면서부터 자신의 예술적 재능을 사용하여 삶의 혹독한 현실을 포착했습니다. 이 시기에 그린 그의 그림은 예술 작품일 뿐만 아니라 한국전쟁의 비극과 희망을 묘사한 귀중한 역사적 문서이기도 합니다. 1955년 동아일보에 입사해 고바우라는 캐릭터를 창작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경력은 큰 전환점을 맞게 된다. 고바우는 단순한 만화 캐릭터가 아니라 밝은 눈과 날카로운 지성을 가진 서민의 목소리, 서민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고바우는 빠르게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50년간 지속되었으며 총 14,339회가 방영되었는데 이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하지만 김 씨의 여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는 검열을 받았고 1958년에는 정치적 풍자극을 썼다는 이유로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이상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당국의 압력과 위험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혁신하고 쉴 새 없이 일했습니다. 김 씨의 글 한 획 한 획에는 사회 현실을 반영하는 것부터 불의를 비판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하는 것까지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김 씨는 또한 국제적인 명성을 얻어 한국 캐리커처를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세대의 젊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제공해 왔습니다. 김성환의 여정은 예술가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애국자, 정의와 진실을 위해 활동한 운동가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김성환의 삶과 경력은 예술과 인간 의지의 힘을 강력하게 증명해 줍니다. 전쟁의 참혹한 시절부터 문화적 상징이 되기까지 김 씨는 자신의 재능을 사용하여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를 창조했습니다. 지성과 깊이를 갖춘 고바우라는 캐릭터는 웃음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사회의 정의와 이성을 전하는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김성환은 현실을 반영하고 변화를 촉진하는 강력한 도구로 캐리커처를 사용하는 선구적인 예술가입니다. 그는 예술뿐만 아니라 사회에도 기여하며 모든 작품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그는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항상 자신의 이상에 굳건히 서서 끊임없이 혁신을 이루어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김 씨의 유산은 단순히 만화나 지속적인 기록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용기, 애국심, 사회적 책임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개인적인 고통을 좋은 것을 창조하는 동기로 전환한 훌륭한 사례로 예술이 오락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고귀한 인간 가치를 증진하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일깨워 줍니다. 김성환은 예술이 사회와 인식을 바꾸는 힘을 상징하는 사람으로서 영원히 한국 미술사의 일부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어떤 상황에서도 인내와 끊임없는 창의성, 용기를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가 남긴 가치들은 미래 세대를 위한 귀중한 교훈으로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갈 것입니다. 살아갈 것입니다.